아, 그래서 내가 해품달을 봤거든. 근데 남자 배우 너무 멋있는 거야.
아,
<laughs> 아, 맞다. 오늘 할머니, 우리 할머니 생신이신데 문자 보내드려야겠다.
아, 진짜?
잠깐만. 할머니, 오래 사세요.
요즘 집에 혼자 들어가기 너무 무섭지 않아? 엄마한테 데리러 나오라고 해야겠다.
맞아, 맞아. 그래.
응. 엄마, 데리러 와.
하, 오늘 저녁엔 친구 불러서 저녁이나 함께 먹어야겠다. 우리 집에 와. 우동 이땅.
파대리님, 남자들은 여자가 신발 사주는 거 좋아하나? 응, 애인이 아니라 남동생. 너 신발 사이즈가 얼마야? 나 남자친구가 생일이라고 선물 보내줬다.
와.
부럽지? 나 너무 좋아. 나 고맙다고 문자 보내줘야겠다. 고마워, 자기야. 사랑해. 역시 혼자 먹는 게 맛있어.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문자 왔네?
Dedicated to all the people that wanna be the.
나 지금 피자 먹고 있어.
내가 말이야, 요즘 고민이 하나 생겼거든.
뭔데?
아니야, 됐어.
뭔데? 말해봐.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나 요즘 그녀만 보여. 아우, 가슴이 벌렁벌렁, 머리가 지끈지끈, 이런 게 막 falling in love. 아, 어떻게 하지?
내가 쾌변 먹는 거 어떻게 알았지? 역시 쾌변이 피부 미용에도 좋아. 응. 너도 쾌변 먹어봐. 나처럼 이렇게 되지. 음.